네, 감사합니다. 윤종현 어, 집행위원장입니다. 어, 질문이 저희가 어, 너무 이렇게 어, 여러 가지 한 뭐 열다섯 가지, 열세 가지 이렇게 있다 보니까 어, 어떤 거는 성실하게 어, 숙제를 다 오시, 해오시고 또 어떤 부분들은 어, 그냥 어, 상이하게 넘어가는 부분도 있습니다. 어, 노력해 주시고 그 짧은 시간 안에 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리고요. 어, 중요한 거는 이 지금 어, 신성, 그다음에 인선 이엔티 뭐 이런 어, 비산물질을 일으키는 이 기업들이 지금 우리 주변에서 지금 십몇 년째 어, 같이 살고 있습니다. 이, 이거는 이제 우리가 고양선 식사역을 끌고 오는 것보다 정말 이전시키는데 너무 힘들고 어, 변화가 없어요. 계속 지금 말씀하신 대로 어, 중도위에서 어, 이거를 뭐 심의를 좀 더 보완해와라, 보완해와라, 뭐 김현미 장관이 또 보완해와라, 막 계속 그런 식으로 계속 이걸 미루고 있습니다. 이게 언제까지 계속 이렇게 미루고 어, 그냥 어, 지나갈 것인지 어, 이게 참 답답한 노릇이고 어, 두 후보님께 공통으로 이렇게 여쭙습니다. 지금 뭐 먼저 계속 추진 중이고 있는 어, 강매 어, 자동차 클러스터 부분에 그 사업을 좀 더 적극적으로 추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어, 공무원하고 어떤 기업들하고 어떤 뭐가 짜짝꿍이 있는 건지, 왜 도대체가 계속 이 협의만 하고 좀 이따 뭐가 안 된다, 뭐가 안 된다 계속 이렇게 넘어오면 이게 과연 어, 우리 주민들이 건강상에 어떤 문제가 있습니다.
질문 삼십 초 전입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들을 우리 그 식사역을 어, 끌고 오는 것처럼 그렇게 말씀 그 디테일하게 하신 것처럼 이 신성, 그다음에 인선 이런 어, 회사들이 어, 빨리 어, 이전할 수 있는 방법들을 어, 구체적으로 어, 좀 계획을 어, 수립한 거에 대한 계획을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할까요?
네.
이거야말로 싸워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엠오유가 체결되고 자동차 클러스터로 결정되고 부지의 용도가 변경되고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장관이 이것을 막고 있는가? 저 아까 그 저 교육부 장관이 저 교육감하고 가까우시다 그러는데 제가 우리 김현미 장관하고 가깝습니다. 한 구 년 후배쯤 됩니다. 가서 당장 따져봐야 될 일입니다. 왜 이것을 막고 있는지, 또 막을 만한 이유가 있는지 따져봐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고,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진행되기도 전에 용도를 변경해서 지가 상승을 가져오게 됐는가, 이 문제도 따져봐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분들이 어떤 사이와 어떤 문제를 갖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문제를 밝혀내는 과정에서 나는 자동차 클러스터를 옮기는 그런 일, 옮기고 싶어 하니까 옮기는 일이 벌어질 것이고, 그렇게 해서 식사지구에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그렇게 막연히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다음은 두 후보님.
예, 뭐 저도 김현미 장관하고 가깝지는 않기 때문에 그걸 물어보지는 아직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그 아마도 이제 뭐 인선 이엔티 같은 경우, 뭐 신성 같은 경우에 지가가 상승이 됐다면 팔고 나갈 요인이 더 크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이렇게 뭐 시가 예정지구로 지, 지정하기 전보다는 더 이 업체들이 다른 곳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진 건 사실이고 어느 정도 현실화된 거라고 보여집니다. 다만 이제 이 기업이 어디로 갈지가 잘 좀 정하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아까 뭐 자동차 클러스터 강내동에 있는 그 부분이 적극 추진이 된다면 거기로 좀 가거나 뭐 이렇게 될 텐데 그 부분이 좀 지지부진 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음 뭐 말씀하신 대로 김현미 장관님과 너무 친하게 지내서 저도 좀 적극 어, 이 부분을 어떻게 하면 더 빨리 나갈 수 있는지를 좀 구체적으로 더 하겠습니다.
예. 어, 그, 그 추가 질의로, 추가 질의입니까? 아니면은 추가 설명이 됩니까?
추가 설명에서 좀 요구할 사항이 있었습니다.
추가 설명은 한 일 분 삼십 초 안에 이야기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예, 주민기피 시설 관련해서는 명확한 답이 있습니다. 이번에 총선이 끝나면 중앙도시계획심의위원회가 개최가 되고 마지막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 이미 강내동 클러스터는 어, 공공용지를 포함한 사 차 산업에 적용 가능한 그 자족 도시로서의 일자리 창출 효과가 있는 그런 클러스터로 변모를 해서 고양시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두 분 중에 당선이 되신다면 직접 시장님하고 또 국회의원분이 직접 중앙도시계획심의위원회에 찾아가서 브리핑을 하시고, 어, 집의 해제를 위한, 어, 강력한 말씀을 해주시면 이것은 오히려 식사역 동시 착공보다 좀 더 쉽게 해결되리라고 판단되어집니다. 또 교통 문제와 관련해서, 어, 우리가 뭐 교통에 보면은 이제, 어, 전용 프레임이 있습니다. 프레임은 수요 예측 프레임이 있는데 거기에는 반드시 우리 주민기피 시설을 이전을 하고 시가 예정 용지를, 어, 개발이 되어진 다음에 친, 친환경적으로 한다라고 하면 동국대 비엠씨와 더불어서 식사역 동시 착공에 대한 충분한, 어, 비씨도 나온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당선되시면 시장님하고 직접 관련된 클러스터를 고양 의뢰 당선자님하고 같이 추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